안녕하세요. 라니팔레뜨입니다. 이번에는 곡선필압 선연습을 준비했습니다. 종이를 가로로 놓은 상태에서 곡선을 그리는데 봉우리처럼 솟아오르는 부분을 진하게 그려보는 것이에요. 마치 높은 산 정상에 올라 내려다 보이는 풍경처럼 또는 잔잔한 물결 모양같이 비슷한 이미지를 생각하며 곡선이 솟아오를 때 힘을 강, 약, 강, 약 리듬 타며 선을 그리면 좀 더 즐겁게 연습하는 데 도움받을 수 있어요. 마치 종이 위에서 노래하듯이, 종이 위에서 춤추듯이 내 몸의 근육들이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종이의 절반쯤 채웠으면 이번엔 반대로 곡선이 움푹 패인 모양으로도 그려봅니다. 아래로 패인 모양을 그릴 때마다 힘을 강하게 주는 거예요. 잘된 모양이 나올 때마다 아낌없는 칭찬해 주시고 잘 안 되더라도 할 수 있다고 응원해주고 몸이 긴장하고 있진 않은지 알아채가며 그려봅니다. 한 장 다 완성하셨다면 아쉬운 부분 체크하며 피드백 갖는 시간 잊지 마시고요. 좀 더 나은 그림을 위해 반복 연습해보세요.
이번에는 세로 곡선을 그리는데요. 앞으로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부분에 힘을 강하게 주어 그려볼 것이에요. 마치 웨이브진 머리카락처럼, 바닷속 해초리처럼 이런 비슷한 이미지를 생각하며 필압 연습을 해봅니다. 내 몸의 근육들에게 이 리듬이 익숙해져 보라고 토닥토닥 거리면서 힘을 강하게 약하게 줘가면서 선이 진하게 연하게 나올 수 있도록 손끝에 리듬을 타며 선을 그려보아요. 잘된 모양이 나올 때마다 칭찬해 주시고 계시죠? 절반쯤 채웠으면 이번엔 반대로 힘을 약하게 시작한 다음에 강, 약, 강, 약의 리듬으로 그려봅니다. 잘된 모양이 나올 때마다 칭찬해 주시고 계시죠? 약, 강, 약 리듬 타며 필압 연습을 해봅니다. 다 하고 나면 잘한 부분 칭찬도 아낌없이 해주시고 아쉬운 부분은 체크하며 피드백 가져보시고요. 좀 더 나은 그림을 위해 반복 연습해보세요. 이번에도 그림 체력 한층 더 쌓아 올리신 거 축하드리며 다음 선연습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